테럴 토마스 하사는 9년 전미 공군에 입대했습니다. 지금은 버지니아주 우드브리지에서 모병관으로 근무합니다. 등록금을 직접 벌었는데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살았는데 언제까지 그럴 수 있을지 막막했죠. 그래서 모병관과 상담을 했는데 멋있더라고요. 군 복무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줬고 저도 군에 오게 됐습니다. 군에 지원한 벤자민 스파시는 군 복무가 집안 전통입니다. My mother was... 어머니는 주 방위군으로 복무했고 아버지는 공군 장교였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군인의 삶에 익숙했습니다. 군에서 제공하는 교육 혜택은 젊은이들이 지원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군 입대는 쉽지 않습니다. 연령 제한이 있고 필기시험과 체력검정을 통과해야 합니다. 마약이나 알코올 중독자는 입대가 불가능합니다. 신병 훈련소는 치열하고. 양호한 건강과 신체 능력이 요구됩니다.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군에 입대하는 여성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팔굽혀펴기가 걱정이에요. 잘 못하거든요. 하지만 나머진 다할수 있을 것 같아요. 세계 여러 곳에서 정치적 불확실성에 직면하고 분쟁도 발생합니다. 이런 사태들의 해결에 있어서 미국은 주도적인 역할을 합니다. 때로는 직접 군대를 보내기도 합니다. 네, 부모님과 가족 모두 늘 해외 파병을 걱정하죠. 하지만 저와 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감수할 위험이라고 생각합니다. 토마스 하사는 전쟁 파병보다도 미지에 대한 두려움이 더큰 걸림돌이라고 말합니다. 사 년에서 육 년의 복무 기간은 짧은 시간이 아니죠. 특히 요즘의 젊은이들은 열 여덟 살에 군에 와서 사 년을 보내고 스물 두 살이 되면 새로운 일을 하기엔 너무 늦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미국의 징병제는 베트남 전이 끝날 무렵인 1973년 폐지됐습니다. 현재 미군은 사 년에서 육 년간 계약제로 근무합니다. 복무를 연장하는 군인도 있는데 군대 밖에서는 찾을 수 없는 것이 있기 때문이라고 토마스 하사는 말합니다. 전우회죠. 20년에서 30년씩 근무한 전역 군인들, 특히 자녀도 군인이 되도록 함께 모병소에 오는 경우 전우회를 주된 이유로 꼽습니다. 토마스 하사는 조만간 중사로 진급한 후에도 계속 모병관으로 근무할 계획입니다. BOA 영상뉴스였습니다. How's it going Sergeant Thomas? Good. Did you have an appointment set up? Uh, yes, actually I had uh, an appointment with yeah. Sergeant Thomas.